And what is wrong with the population?
There are too many people.
The carbon dioxide in the air is going to turn our atmosphere.
The melting Arctic will reveal a frightening truth.
Global warming is becoming a religion for some of these liberals.
It's a hoax.
It's spreading quickly and hospitals cannot keep up.
400 people have died. At least 10,000 are infected.
I'm gonna die, I'm gonna die! Oh my God!
헬기를 타고 도착한 에블린과 일행들.
What is that smell?
알 수 없는 쾌쾌한 냄새만이 가득한 이곳.
Hello? Dr. Krupin?
환경오염에 대한 연구를 돕기 위해 이곳에 방문한 이들은 연구원들의 복귀를 기다릴 겸 주변을 둘러보기로 하는데, 알 수 없는 냄새를 따라 구석진 연구실에 도착한 그들은
What the hell is that?
오랜 시간 방치되어 있었는지 쾌쾌한 냄새를 풍기는 곰의 시체를 발견합니다.
Why do they have this rotting bear in here?
잠시 후 곰의 시체와 사진을 찍는 바트와 그에게 찾아오는 통증. 아무런 의심 없이 행했던 지금의 이 행동이 이들에게 어떤 재앙으로 다가올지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채 자연스레 지나치는 이들. 그렇게 첫날이 저물고 이들은 끔찍히도 긴 하루를 맞이하게 됩니다. 잠결에 들려오는 엔진 소리에 새벽 일찍 깨어난 에블린. 기지로 다가오는 사람을 발견하고 급히 마중을 나가보는데
Somebody's here.
헬기 안에서 쓰러져 있는 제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늦게나마 그녀를 간호해보려 했지만
We have to do something! It's okay.
지켜보는 것 외엔 아무런 방법이 없었던 이들. 어디선가 갑자기 나타나 미안하다며 그들을 떠나게 두지 말라는 알 수 없는 경고만을 남긴 채 죽음에 이르게 된 그녀. 이러한 제인의 갑작스러운 죽음과 실험실에 방치된 채 썩어가고 있는 곰의 시체. 이들이 기지에 도착한 지 단 하루 만에 겪게 된 끔찍한 상황들.
Better seal off the Everyone knows what she's got.
이들은 혹시 모를 전염을 피하기 위해 시체를 격리하기로 하고 이 사건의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 그녀의 흔적을 따라 나서기로 하는데, 그녀의 흔적을 추적하여 도착하게 된 연구 현장에서 연구원들이 발견한 고대 맘모스의 시체와 그 안에서 번식 중인 알 수 없는 생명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Oh my God, did you see that?
빙하 속에서 자그마치 2만 년을 견뎌낸 믿을 수 없는 생명체에 놀라는 것도 잠시, 현장 근처에 죽어있는 다른 연구원들의 시체까지 발견하며 더 큰 불안감을 느끼게 되는데, 그 시각 기지에 남은 사람들에게도 끔찍한 일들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몸에 나타나는 알 수 없는 증상들, 가려움을 동반한 발진을 겪는 바트와 피가 섞인 소변을 보게 되는 페더리코, 그리고 피부 발진에 이어 구토까지 하게 되는 린까지. 에블린과 아텀을 제외한 모두에게 발생되는 알 수 없는 증상들.
Evelyn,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I need to see her.
그제야 뭔가의 확신을 갖게 된 에블린은 제인의 시체를 살펴보려 하는데, 그녀의 시체에서 발견된 끔찍한 흔적들.
Like the ones from the mammoth.
그녀의 몸에도 맘모스의 시체에 있던 알들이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시체에서 나오는 벌레까지 발견하게 된 이들은
Oh my God, did you see that? Come on.
급히 시체를 연구실로 옮기기로 하는데, 연구실에 방치되어 있던 곰의 시체에서도 똑같은 흔적을 발견하게 되고,
The bear's infected too.
이 모든 상황이 알 수 없는 벌레의 공격임을 깨닫게 됩니다.
What, Evie?
그러나 이미 벌레에게 감염되어 버린 동료들. 벌써 링의 몸엔 벌레가 퍼져버렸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These things hatch, they'll spread.
동료의 상태를 깨닫자마자 자신의 팔을 확인해보는 바트. 혹시라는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게 되며 더 이상의 감염을 막기 위해 감염 부위를 절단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의 치료를 돕던 중에 발견된 공책과 테이프.
Looks like they knew what they were dealing with.
이들은 공책에 쓰여진 연구원들의 기록을 확인하고 테이프에 담겨있는 영상까지 시청하기로 하는데
I have to see what's on them. We need to know exactly what we're dealing with right now.
이 영상을 통해 숨겨진 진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And so today I
환경오염과 그에 따른 변화를 연구하던 이들에게 우연히 발견된 고대 맘모스의 시체. 빙하가 녹으며 이들의 앞에 나타난 그 시체는 이들에게 과거의 지식과 함께 끔찍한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자연이 이들에게 준 끔찍한 선물, 고대의 기생충. 그렇게 끔찍한 벌레를 발견하게 된 박사는 자연의 경고를 외면하는 그들에게 절대 무시하지 못할 끔찍한 경고를 전달하려 하는데, 그 방법이 자신을 희생하여 인류에게 고대 벌레라는 재앙을 안기는 것이었습니다. 자연이 주는 경고에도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는 인류에게 끔찍한 희생으로서 답변을 끌어내려는 크루펜 박사. 인간이 자연에 끼치는 영향을 연구하던 그들에게 자연이 주는 확고한 답변, 끔찍한 재앙. 결국 재앙의 시작은 연구 기지에서부터 시작되고 인류의 행동에 대한 그 대가를 마주하게 됩니다. 환자를 격리하는 것도 감염 부위를 절단하는 것도 그 어떤 수단도 소용없는 끔찍한 벌레의 공격.
Come on, we gotta go.
자연의 공격에 대비할 어떠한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이들이 벌레로 가득 찬 기지를 탈출해 현장에서 사라진 박사를 찾아내고 끔찍한 재앙으로부터 인류를 구해낼 수 있을지 영화 더 쏘우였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빙하가 녹게 되고 그 안에 잠들어 있던 고대의 기생충이 깨어나며 인류의 위기를 그리는 영화 더 쏘우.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경고해주려는 의도가 절실하게 느껴졌던 영화였습니다. 지금도 빙하는 계속해서 녹고 있고 이전에 발견되지 않았던 자연현상들 또한 매년 발생하고 있는 현실. 만약 영화에서처럼 빙하 속에 잠들어 있는 미지의 생명체가 깨어난다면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상상이기에 더욱 두렵게 다가왔던 영화였습니다. 자연은 계속해서 위험을 알려주지만 두 귀를 막은 채 들으려 하지 않는 사람들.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을 바꾸기 위해 끔찍한 방법까지 동원하려는 크루펜 박사와 그를 막아서고 자신의 경고로 다시 한번 기회를 주려는 에블린. 희망하는 결과는 같았지만 그 방법만큼은 너무나도 달랐던 에블린과 크루펜 박사. 결국 극단적이었던 박사의 계획은 에블린의 노력으로 물거품이 되지만 그에 따른 결말은 차라리 박사의 방법이 옳았을지도 모른다는 씁쓸한 생각까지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끝까지 그녀의 경고를 무시한 인류에겐 결국 재앙이 찾아오고 정해진 순리인 양 재앙에 휩쓸리게 되는 끔찍한 결말. 재난이 닥치기 전까지 그 어떤 경고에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 현실을 돌아보게 만들어 더 안타깝게 느껴지는 영화였습니다.
환경오염을 경고해주는 영화로는 시청해볼 가치가 충분했던 영화 더 쏘우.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리며 저는 또 다른 영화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쪼였습니다.